네, 안녕하십니까. 자, 간밤에 뉴욕 증시는 트럼프 관세 발언에도 무덤덤했다. 예. 자, 여기 보시면은 8월 1일 이후로는 더 이상 연장하지 않겠다. 예. 이런 좀 약간 좀 강한 발언이 나왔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향을 별로 주지 않았다. 이렇게 기사에 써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나스닥이 옆으로 좀 이렇게 움직였죠. 예. 근데 이것을 이제 증시에서 책에 보면은 이런 게 많이 나와요. 이렇게 어떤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 뭐 이렇게 생긴 어떤 그림이 있는데, 이 그림이 어떤 사람은 그냥 뭐 구멍으로 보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게 무슨 뭐 마녀의 얼굴이다 이렇게 보일 수도 있다. 예. 그런 얘기를 하면서 같은 그림이라도 보는 사람의 생각에 따라서 달리 보인다. 예. 그 차트를 볼 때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예, 이게 지금 보시면은 무덤덤했다고 그랬잖아요. 예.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것은 하락을 한 걸로 보여요. 예. 원래 이제 하락을 전날 했다가 조금 상승을 해야 되는데 저항에 부딪힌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약간 강한 하락이 나왔고 반등은 약했고 저항을 이렇게 만나게 됐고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하락이 나올 듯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떻게 보냐면 제 예상을 전적으로 믿진 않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락이 나올 듯한 이런 자리 모습이 나왔고, 여기에서 하락이 나올 자리에서 하락이 나오지 않고 이 저항을 돌파한다. 그러면 강세가 나온다. 그러니까 타점이 나오는 거죠. 예. 이런 논리로 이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쌍바닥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원리입니다. 예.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생각을 갖고 이제 보게 되면은, 아, 올라가지 못하고 이제 저항을 만났구나, 이렇게. 예.
그렇게 이제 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나스닥의 일봉을 보게 되면은 상승이 너무 길어요. 그래서 이평선 속으로 하락이 조정이 들어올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이 진행되면은 그 또한 너무 과도해지기 때문에 그 이후에 하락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매수를 해봐야 별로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근데 매수를 해도 좀 의미가 있는 경우가 뭐냐면 이제 이런 경우인데, 여기가 좀 이제 급등을 여기까지 했는데 이제 하락이 이렇게 좀 조정이 들어와야 되는데 상승을 하면서 조정을 하다가 뚫고 올라갔거든요. 예. 이런 경우에는 좀 의미가 있는데, 그래도 일반적인 사람들의 이 매매에서 보면은, 자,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아, 여기서 이렇게 조정이 들어가면 어떡하지 하고 이제 매수를 했어요. 어쨌든. 근데 생각 외로 이렇게 잘 올라갔어요. 근데 이게 의미가 없는 게 뭐냐면, 보통 이 정도 상승을 해서는 매도를 못 해요. 예, 왜냐하면 목표 수익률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런 사례가 그런 사례인데, 뭐 여기서 이렇게 샀다, 올라갔다, 기분 좋죠. 근데 나중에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가 되고 이렇게 해서 여기 이쪽으로 손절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매매가 이제 무슨 패러독스, 그러니까 약간 모순이 있는 게 뭐냐면, 여기서 매수할 당시에는 나는 큰 수익을 노릴 거야 라고 하면서 매수를 했어요. 이제 큰 수익이라는 것은 보통 장기적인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 손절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생각과 달리, 그러니까 원래 매매 계획과 다르게 매매를 해버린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이렇게 사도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면 모든 것은 매매 계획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매매 계획을 세웠느냐에 따라서 사도 되고 사면 안 되고. 자, 나는 떨어질 때마다 매수할 거야. 예. 근데 여기도 반등을 해서 매수 잘했네 이러잖아요. 근데 이것은 이제 결과적인 이야기고, 여기서 이게 더 떨어질 수도 있겠죠. 예. 그러다가 고생을 하다가 나중에 이제 회복이 되어서 수익이 이렇게 나죠. 예. 시간이 많이 걸리죠. 예. 이게 바로 이제 상승 쪽하고 이제 하락 쪽을 거꾸로 이제 본 거죠. 근데 나는 저점은 노릴 거야. 샀는데 떨어졌을 때 손절을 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너무 깊게 들어가네, 이렇게. 예.
그래서 매수하고 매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 또 하여튼간에 모든 이야기는 이 매매 계획이라는 걸로 다 귀결이 됩니다. <laughs> 주식에서. 어떤 계획을 세웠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어쨌든 여기서 이렇게 상승이 좀 길어졌고요. 이렇게 길어진 상황에서는 이제 이전에 여기서처럼 이제 비슷한 상황이 펼쳐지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길어지면 그 다음에 조정. 여기서 이렇게 길어지게 되면 이렇게 조정. 이 조정을 약하게 하고 또 돌파를 하면 됩니다. 한번 조정한다고 또 뭐 계속 내려가는 건 아니고, 어쨌든 좀 조정 타이밍이 이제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근데 조정 타이밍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와중에 테슬라는 지금 혼돈을 겪고 있죠. 이 신당 창당 때문에 심지어 이 웨드부시의 이 댄 아이브스가 이제 좀 SNS에 글을 올렸는데 정치를 좀 줄여라. 그래서 뭐 이사회가 이제 머스크의 정치 행보 중단을 도움을 주기 바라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냥 단박에 Shut up. <laughs> 닥쳐라. <laughs> 그냥 댄 닥쳐. Shut up 댄 이렇게 그냥 아주 강력한 발언을 해버렸어요. 네. 기관 투자가를 이렇게 대한다는 것은 조금 다른 기관들에게도 좀 안 좋을 수 있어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이런 지금 혼돈을 겪고 있습니다. 예. 원래는 테슬라가 이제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갭이 이렇게 발생이 되면 주가는 이제 자동적으로 이제 반사적으로 그쪽으로 당겨집니다. 갭 쪽으로. 왜냐하면 이제 하락이 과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이 차트에 보면 여기가 이제 지지의 모습이 나타났고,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면서 지지의 모습이 나타났고, 여기를 이제 이 지지를 한번 깨트리면은 한번 더 내려가죠. 근데 깨트리지 않았고, 이제 이 공간 쪽으로 이렇게 이제 이것은 그냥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근데 이것의 한계를 뛰어넘으면은 여기를 이제 완전히 메꾸고 이렇게 회복, 이제 recover 한다고 하죠. 이제 회복이 되면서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제 올라갔는데 이제 장이 안 좋다 보니까 자, 여기서 이제 한계를 보였어요. 그래서 저항의 모습을 보여줬고요. 여기가 지지, 여기 저항의 모습을 보여줬고, 변동성 또한 큽니다. 이렇게 다시 요 많이 또 내려왔고, 상승하고 많이 내려오면 안 좋아요. 예, 상승하고 약하게 내려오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상승하고 이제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야죠. 이렇게. 예, 상승 추세는 간단합니다. 많이 상승하고 약하게 하락하고, 이게 상승 추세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이 상승하고 많이 하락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혼돈을 겪고 있고, 그래서 이제 저항을 만났고, 이제 지지는 여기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약간 이제 거래량이 받쳐주면서 약간의 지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주가는 이제 지지를 이제 깨트리느냐, 예, 저항을 돌파하느냐 이 문제인데, 여기에서 이제 지지를 깨트린다. 예, 그러면은 이제 이쪽하고 비슷한 가격이 있잖아요. 그래서 차례차례 깨지면서 이렇게 하락이 깊어지게 됩니다. 예. 나스닥이 하락을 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 마침 이런 형상을 이제 구현을 해놨으니까 만약에 나스닥이 하락을 한다, 그럼 하락이 좀 깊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런데 이제 이쪽의 하락의 깊이보다는 이쪽의 하락이 발생됐을 때 하락의 깊이는 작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제 이 그러니까 이 단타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하락의 깊이가 작다. 그러면 여기서 이 rebounding도 작게 나오기 때문에 매수를 별로 할 재미를 못 느껴요. 예, 이렇게 급락을 했을 경우에는 반등이 크기 때문에 매수를 할 재미를 느끼지만, 그래서 여긴 매수가 약하게 들어오면서 그리고 나서 반등도 또한 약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게 다시 또 하락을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예, 그래서 이렇게 왜 그러니까 하락 추세가 왜 이런 모양을 그리게 되는가? 그러니까 이 추세, 그러니까 주가가 움직이는 모습을 봤을 때 그냥 모습을 봤을 때 그냥 그렇구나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은 이제 1단계고, 여기서 이제 2단계, 3단계, 4단계 계속 깊이 있게 들어가셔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시면은 제가 여기는 하락이 컸으니까요, 여기는 하락이 이것보다는 작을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 설명에 그치면 안 돼요. 항상 의문을 가지셔야 됩니다. 아니 여기 왜 이런 거지? 하고, 예. 제가 이 공개 영상이라서 이제 이런 것까지 다 말씀을 드리지 못하지만, 제가 어떤 설명을 드리면은 그거에 대해서 다 의문을 가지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앞으로 뭐 관세 때문에 뭐 물가가 다시 상승할 거니까 그것 때문에 금리를 쉽게 내리지 못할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하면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면 안 돼요. 왜 그렇지? 하고 의문을 가져야 돼요. 이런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너무나 많이 그동안 보면은 언론들이 기자분들 제가 폄하하는 건 좀 아닌데, 그러니까 언론들의 요즘 이제 유튜브도 활성되고 하다 보니까 너무 이게 과장 기사가 나온 썸네일도 보면 막 뭐 무슨 뭐 러시아가 망했다 막 뭐 이런 뭐 중국 뭐 진짜 막 이렇게 과장된 썸네일 그 제목을 많이 뽑을 수밖에 없고, 그분들도 <laughs> 먹고 사셔야 되니까. 그리고 이 언론 그 기자분들이 이제 유튜브에 나와서 이제 경제 그 뭐랄까 그 경제 방송이나 뭐 이제 그런 데서 이제 오래 근무하셔서 그분들도 뭐 상당히 일가견이 있으시긴 한데, 그렇다고 너무 전적으로 그분들의 그 어떤 의견을 너무 믿지 마세요. 그냥 아, 그렇구나 정도. 예. 그러니까 주로 이제 이 영상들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정보이긴 한데, 얼마 전에 제가 어젠가 그제 뭐 신당 창당 뭐 서류가 접수됐다 뭐 이런 그 영상을 봤는데, 저는 딱 보면서 그걸 바로 믿진 않습니다. 예. 벌써 서류 접수했나? 예. 근데 바로 하루 만에 그 서류 접수 기사는 오보였다 이렇게 그 또 영상을 정정하시는 영상을 봤는데요. 이런 것이 많기 때문에 그냥 막 그 다 그 믿으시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어떤 이제 유력한 어떤 이게 뭐 조회수도 많고 시청자도 많은 그런 유튜버 분 영상을 보실 때도 좀 약간 좀 너무 그 빠져드시면 안 돼요. 예. 그리고 항상 의문을 가지셔야 됩니다. 예. 왜 그런가? 정말 그럴까? 예. 그러니까 실제로 만약에 여기서 이제 하락이 약하게 나온다. 여기보다 이쪽의 하락폭보다 여기다 약하게 나온다. 제 말대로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자꾸 이거 무슨, 여기에 무슨 원리가 있나? 하고 자꾸 이렇게 의문을 가지셔야 돼요. 예. 그리고 이렇게 뭐 삼각형 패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예. 뭐 이런 거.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왜 삼각형 패턴이 나타나는가? 그리고 요거 왜 이렇게 되지? 이렇게 자꾸 의문을 가지셔야 돼요. 요 선 하나하나에 다 의문을 가지셔야 되고, 이렇게 떨어졌을 때 거래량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예. 근데 이게 상승할 때는 이 거래량보다 이 거래량이 적죠.
이거 왜 이런가? 이건 무슨 의미인가? 이런 것을 자꾸 이제 파고드시면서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 점점 점점 이제 고수로 올라가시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좀 어려워 보이잖아요. 근데 주식의 고수는 뭐 이런 것을 아주 막 이렇게 세밀하게 막 이렇게 파악하고 막 그런 쪽에 고수가 있고요. 그런 정파가 있고, 굳이 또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른 분야의, 그러니까 다른 정파의 고수들도 계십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제가 3년 전에 그 뉴저지에 뉴욕에 갔을 때 만난 그 택시 기사분, 예, 연세가 좀 있으신 택시 기사분. 자, 그냥 뭐, 고등학교만 졸업하셨고, 예, 뭐 특별한 경제 지식도 없고, 하시지만, 예, 이 장기 투자를 잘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철학과 고집을 가지고 장기 투자를 잘 해오시는. 그리고 뭐 복잡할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국가의 성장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 확신을 가지고 있는 데에는 이제 미국에 이제 이민 가서 살다 보니까 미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알게 됐고, 그래서 이 나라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나라의 가장 중추적인, 상위 1위부터 5위의 그 주식을 나누어서 사서 꾸준히 더 사고 그런 식으로 장기 투자를 한다. 정말 간단하지만 강력, 정말 뭐랄까 고수예요. 이런 정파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주 세밀하게 막 수학자처럼 이제 연구를 하셔서 이렇게 고수가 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결코 희망을 잃지 마시고 낙담하실 필요도 없고, 결국에는 제가 그동안 이제 뭐 많이 이제 주식시장에 오래 있으면서 느낀 것은 뭐냐, my way. 다들 이제 잘 되신 분들 보면은 결국에는 자신만의 독특한 어떤 캐릭터 세계를 만들어 나가신다. 자, 여러분들 지금 테슬라 투자가 좀 혼돈에 빠져서 또 어려운 상황이 있는데, 또 어려운 상황이 지나가면은 또 좋은 상황이 온다는 이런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지 마시고, 예, 항상 생각해야 될 것이, 정신만 바짝 차리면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살 길이 있다. 감사합니다.